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저는 옥스터입니다.
와이프입니다.
저는 지금 강남 한복판에 나와 있습니다. 제 차 봐, 차.
어.
미쳤습니다. 굉장히 창피하네요. 제가 요 피트스탑을 한번 예전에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. 바로 야리스를 시승을 했을 때였는데, 요 피트스탑에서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전세계 400대밖에 없는 한정판 차량을 저희에게 키를 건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무슨 차량인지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
신차네?
네,
어, 네. <laughs>
저 골프채 몇 개 들어가요?
이거 안 들어가요.
이건 안 들어가요.
<laughs>
네. 네, 알핀의 a110 레전드 GT 모델입니다. 앞에 모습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 예전에 출시되었던 a110 모델의 이미지를 여기 띄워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해가 될 겁니다. 요 가운데 요 볼록 튀어나온 요 라인도 이해가 되실 거고, midship 후륜 구동 옆에서 보면 그래서 딱 비율이 되게 좋죠. 휠베이스도 지금 엄청 짧고, 아 진짜 딱 보면 재밌겠다 느껴지시지 않습니까? 그리고 뒤에는 약간 그 저는 애스턴 마틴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. 이 엔진이 좀 보이면 좋겠는데 밖으로 노출되어 있지는 않고 안에 이제 쌓여져 있습니다. 똥꼬는 이렇게 한 발로 나와 있고, 솔직히 이쁘다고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렇다고 못생기지는 않았습니다. 둘 다 18인치고 앞에는 205 4018, 뒤에는 235 4018, PS4가 낀 나오고, midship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연료통은 앞에 있어서 이렇게 연료 주입구가 여기 있고, 제가 진짜 처음에 놀랐던 거는 엄청 낮아요. 그냥 이 바닥 자체가 엄청 낮게 깔려 있어요, 진짜로. 제가 앉으면은 그냥 손이 닿습니다. 이렇게 손이 닿고 뒷바퀴를 만질 수는 없네.
어, 그렇네. 만질 수 있네.
이렇게. 네.
<laughs> 어.
앉으면 요 정도의 사이즈. 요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그 브론즈 컬러로 해가지고 지금 요 카본도 브론즈 컬러가 가미된 카본이에요. 여기, 여기, 그리고 여기 클러스터, 그리고 여기 송풍구까지. 이 카본이 햇빛을 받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. 되게 이쁜 브론즈빛 컬러라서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고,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고, 진짜 필요한 것들만 좀 넣어놓은 느낌? 대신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좀, 네, 그래요. 그리고 좀 한 가지 놀라웠던 거는 조수석 쪽에 요거 있죠, 요거. 요 플레이트가 그대로 노출시킨 게 저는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디자인 포인트. 여기도 이제 footrest가 노출이 그냥 그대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시트가 지금 사벨트 네, 사벨트랑 같이 만든 시트인데 요 시트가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요게 이제 GT라고 붙잖아요. GT 모델이라서 시트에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. 아무튼 엄청 좋습니다. D, N, R, 그리고 N을 꾹 누르고 있으면 P, 그리고 여기 엔진 스타트 버튼, 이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그리고 요게 크루즈 컨트롤이랑 limit 기능인데 이게 여기 달려 있으니까 주행 중에 이거를 조작하기가 뭐 거의 힘들죠. 그냥 안 쓰는 <laughs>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창문. 사실상 이 차가 GT기는 하지만 뭐 여행용 차량으로 좀 적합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수납 공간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기 때문에. 뒤에 엔진이 있다 보니까 트렁크는 없고 frunk라고 하죠. 프론트 트렁크가 있는데
아.
Frunk 넓진 않습니다. 아우, 내가 타면 부서질 것 같아. 안 되겠다. 여기 써있어요. 40km max라고.
아, 와이프 되겠네.
어? 곳곳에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. 일단 여기 이거 어디냐, 어떻게 여냐. 여기 안 열리네? 여기 없어. 여기 열리는 게 없네? 헐. 일단 이 센터 콘솔 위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수납 공간이 조그만하게 있고, 여기 뒤에도 이렇게, 그리고 이 뒤쪽에도 아주 조그만하게 넣을 수 있기는 하죠. 그리고 얘가 400대 한정판이라 그랬잖아요. 그 한정판 에디션임을 나타내는 거를 되게 애매한 데다 좀 숨겨놨거든요. Oh shit. <laughs> 이거 엄청 뒤로 가네? 여기에 딱 네, 400대 한정판 표시가 있습니다. 400대 중에 116번째 차량입니다. 저기에 해놓으면은 누가 보냐고. 좀 저기 대시보드 쪽에 이렇게 딱 박아놓든가. 저런 것조차도 이제 약간 프랑스 감성입니다. 저런 게 모르겠어요. 무슨 감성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요. 왜 저걸 저기다 놨는지는 잘 모르겠고, 어쨌든 저 도어 패널 쪽에 은색 있잖아요. 저 은색은 이제 외장 컬러가 그대로 안으로 들어온 거고, 이게 지금 레전드 GT 모델이 두 가지 컬러가 있거든요. 블루랑 실버가 있는데 블루로 가면 이제 블루 컬러가 저렇게 안쪽으로 다 들어오는 거죠. 진짜 단순해요. 스티어링 휠에도 막 버튼 그렇게 없고, 이거는 지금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거, 요게 이제 핸들 조절하는 레버, 공조기도 뭐 그냥 이렇게 열고 닫고, 그리고 시트도 여기 위아래 요게 돌돌이로 이제 등받이 조절. 뭐 엄청 엄청 간단합니다 진짜. 실내에서 뭐 조작을 엄청나게 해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없이 누구나 한번 보면 다 알만한 그런 기능들, 딱 필요한 기능들만 들어가 있어요.
음.
저는 이런 심플한 실내 구성이 마음에 듭니다. 전세계 400대밖에 없는 알핀 A110 레전드 GT 모델입니다. 요 A110 모델이 굉장히 오래전에 거의 40년, 50년 전에 이제 출시가 돼서 그 당시에 레이스를 석권을 했어요. 그 모델로. 근데 그 모델 이후로 단종 안 나오다가 40년 만에 이 차가 부활을 한 거예요. A110이.
어.
그래서 A110 모델이 나오고 페이스리프트가 된 다음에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요 모델이 된 거죠. 그래서 요 모델의 가장 이제 특징적인 부분이 뭐냐? 경량.
음.
공차 중량이 이제 1100kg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거거든요.
로터스랑 비슷하네.
로터스랑 비슷하죠? 예, 맞아요. 그래서 그 느낌이 되게 비슷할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. 근데 사실 로터스는 light is right 잖아요.
음.
그냥 넌 가볍기만 하면 되라. 그래서 이런 편의장치, 뭐 고급스러운 이런 거 그냥 싹 다 아무것도 없거든요.
음.
근데 얘는 나름 좀 챙겼어요. 프랑스 브랜드잖아.
프렌치, 사실 프랑스 감성이 대표적으로 이제 시트로엥이 있는데 그 감성을 이제 한국 사람들이 쉽게 이해하지는 못합니다. 굉장히 난해한기는 한데 그 와중에 되게 조화롭게 꾸며 놓은 것 같아요. 와이프랑의 이런 그 공간 자체는 로터스보다는 훨씬 넓습니다. 왜냐하면 로터스는 바디 자체가 그거를 무슨 바디라 그래야 되지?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이 실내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얘는 그렇지는 않아가지고 공간 자체는 로터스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직렬 4기통 252마력 30토크 자막으로 들어갑니다. 나름 이제 경량화를 좀 포커스를 둔 차다 보니까 있는 게 사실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시트 지금 이것도 all 수동입니다. 심지어 등받이가 이 돌돌이에요. 유럽식 차들의 좀 특징이기는 한데 이 돌돌이를 왜 포기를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앞뒤 슬라이드도 다 수동이고 지금 핸들도 수동이고 그리고 전자장비 들어간 게 별로 없어요. 이 핸들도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죠. 버튼 몇 개 없고 그리고 이런 심플한 디스플레이 베젤이 오지게 넓긴 한데 베젤이 거의 이만해요. 개마고원이야 지금. 어쨌든 굉장히 심플합니다. 조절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만큼 이제 타는 재미, 경량화 요런 거에 좀 포커스를 뒀다. 근데 저는 실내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있을 것만 딱 있는 그런 느낌이 저는 되게 좋거든요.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합격. 그리고 이게 르노의 차량이잖아요. 그래서 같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깜빡이 소리. 이 깜빡이 소리가 똑같고요. 이 카드키 상당히 별로입니다. 지금 얘는 그나마 이제 가죽으로 케이스가 씌워져 있어가지고 괜찮은데, 네, 요겁니다. 요거. 이거 왜 고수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, 구려요. <laughs> 이게 뭐 250마력, 베렌보다 조금 제원상으로는 떨어지는 마력이죠. 토크도 그렇고. 근데 1100km란 말이야. 레이스 쪽으로 가면은 사실 뭐 10km, 20km를 줄이기 위해서 몇백을 투자를 합니다. 베렌 대비해서 거의 한 300km, 400km가 가벼운 거니까 그 정도가 가벼운 거면은 그 메리트는 진짜 엄청난 거죠. 아, 그리고 이거 알려드릴 게 뭐냐면은 이 피트스탑에서 3월 30일까지 한정으로 이 차량 시승 가능합니다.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설명창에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피트스탑 측으로 연락을 해서 시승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너무나 좋아했던 그 로터스 엘리스의 느낌과 굉장히 비슷합니다. 가볍고 김이 나고 뒤에서 이 들려오는 midship의 엔진 사운드들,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편해요.
편해.
와이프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. 이 시트도 너무 편한 게 저한테 진짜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 어깨 쪽까지 이렇게 싹 이렇게 조개가 그 싹 진주를 감싸듯이. 그리고 이거는 GT 모델이에요. 그란투리스모 long distance를 가기 위한 차량 컨셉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시트도 더 편안하고 이런 주행 질감 같은 것도 좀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게 스포티하지만 물론 그래서 더 편안하다.
그란 투리스모라서 편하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 살짝 이거 한번 내려볼게요. 스포츠로 바꿀게요. 스포츠로 바꾸면 뒤에서 가변이 열립니다. 다운, 다운, 버블, 버블.
내가 좋아하는 거.
아, 이거는 뒤에 지금 이 엔진의 그 사운드가 같이 들려오는 게 황홀합니다 진짜로.
맞아.
우후! 후후! 오, 이 밸런스! 이 차체 밸런스! 중간에 엔진 딱 박혀있고 돌아가잖아! 아, 요거 무게 배분이 44대 56이었나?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런데 거의 5대5에 가깝단 말이에요. 그럼 뭐냐? 이렇게 가운데 딱 집어넣고 나침반처럼 이렇게 핑 돌렸을 때 그냥 계속 돈다는 거지. 어디 한쪽이 무거워가지고 출렁출렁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.
그니까. 엄청 안정적이야.
그러니까 잘 도는 거예요. 굉장히 과학적으로 잘 설명하지 않았습니까? 이게 이 스포츠 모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트랙 모드로 들어가는데
오.
뭐가 달라나?
어, 소리는 좀 비슷한 것 같은데?
아, 이거 무조건 매뉴얼로 들어가나? 아, 그러네. 무조건 매뉴얼로 들어가는구나. 아, 미션 축 약간 이거 우라칸의 그 코르사 모드인데?
어.
<laughs> 우와, 엄청나네. 진짜 재밌어요 정말로. 이게 2018년도에 그 영국의 탑기어에서 488 피스타, 911 GT2 RS, 맥라렌 600LT, 부가티 시론도 들어가 있어. 그 차들을 제치고 제일 재밌는 차로 뽑혔습니다. 로터스가 조금 더 와일드하고 조금 더 날 것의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그거를 조금 살짝 중화를 시켜줬어요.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탈 수 있게 만들어줄게 내가. 근데 재미는 있어. 타봐. 타보면 와 이거 얼마지? 가격표 막 찾아보고. 사실 로터스는 타고 다니면 솔직히 불편한 게 많아요. 노면을 쓸고 가는 그 느낌도 그렇고 나는 즐거워서 이제 그게 상쇄가 되는 거지만 솔직히 불편하거든요. 근데 얘는 불편함이 없어요. 타는 데 있어서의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. 너무 좋다. 제가 로터스 반납하기 싫었고 우라칸 내리기 싫었고 그 다음이 이겁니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네.
전 세계에 400대밖에 없고 사실 이 알핀이라는 모델 자체가 한국에서 보기가 쉽지 않은 차잖아요. 보기 힘든 차를 이렇게 탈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피트스탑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용바!
용바! 뭔가 아쉽네.
내리기가 싫네요.
<laughs>